네, 안녕하세요. 왕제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 번호 삼사칠칠공공, 코드 번호 삼사칠칠공공 라이프시맨틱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보여지는 것처럼 전거래일날 바로 코스닥 신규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상장 이후에 수급이 상당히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전거래일날 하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금일 추가적으로, 금일 추가적으로 눌림세가 연출이 되면서 이틀 연속으로 하락세를 형성해 준 종목입니다. 자, 해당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변동성이 형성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해당 기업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날 설립이 되었고요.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 및 디지털 헬스 솔루션, 그리고 디지털 치료제 등의 개발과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의 개인 건강 기록 기반 상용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인 라이프 레코드를 개발하였으며, 비대면 치료 플랫폼인 닥터콜, 디지털 치료제인 레드필 등 새로운 기술 개발 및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즉 어저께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구월 삼 분기 기준 매출액은 십구억, 그리고 영업손실은 이십이억, 그리고 당기 순손실은 칠십칠억 원을 기록을 하였는데, 이천십이 년 출시한 플랫폼 서비스인 라이프 레코드는 개인 건강 기록의 처리 및 활용에 특화된 클라우드 기반 기술 플랫폼으로 쉽고 빠른 디지털 전환을 통해 고객 수요에 맞는 디지털 헬스 서비스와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세계적 대유행으로 산업 전반에서 비대면 트렌드가 주목받고 있어 꾸준한 성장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어, 상장했던 부분들이 내심 기대감을 가지고 형성된 것은 맞습니다만, 상장한 이후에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한 과정으로 인한 하락세 연출되지 않았나 라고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적 시점에서 천칠백칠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는 등 흥행에 성공을 했었고, 아직까지는 공모가 만 이천오백 원을 이탈한 상황은 아닙니다만 전체적인 그리고 전반적인 수급 자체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전거래일 날에 이어서 금일까지 이틀 연속으로 하락을 하게 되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 과정에서 전거래일 날 단기 눌림이 형성이 되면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편입이 되었던 이슈들도 형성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로 인한, 그로 인한 전체적인 흐름이 현재 진행되지 않았나 라고 판단이 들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이 투자 주의가 어, 오늘 하루만 지정이 된 만큼 얼마나 빠르게 회복이 될 것인지가 무엇보다 중요한 키포인트이지 않을까 라고 일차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은 상장 이틀 만에 말씀을 드렸던 투자 주의 지정이 형성이 되었던 부분들, 그리고 그 요건에 편입이 되었던 만큼 아쉬운 부분들은 여전히 잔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자체 개발한 개인 건강 기록 플랫폼인 라이프 레코드에 기반의 의료정보, 인공지능, 보안기술을 통합 제공하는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 사업이 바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올해 상반기 완성되는 솔루션 라인업과 연내 출시 예정인 디지털 치료제의 매출 본격화와 해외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가 된다고도 증권사 리포트에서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자, 일단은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된 만큼 투심이 위축된 상황에서 얼마나 빠르게 회복세가 형성이 되는지 연출이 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만큼 그 부분들, 그 점들을 체크해 주셨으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리고 전반적으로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